시작해주세요. 자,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한 천자문의 서설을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구조가 천자문은 양나라 무제가 약 500년대에 약 AD 500년대, 그러면 지금부터는 약 1600년이 좀 안 됐죠. 그래서 그때 이제 양나라 무제가 이제 왕을 즉위하면서 주흥사한테 찬시를 써달라. 그래서 이게 네 자씩에서 259로에서 시로 써준 거예요. 찬시에 시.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거죠, 천자문 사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천자문은 일반 책보다는 사실 어마어마하게 많이 읽어줘야 되고, 여기서 물리가 나고 여기에서 내가 어느 정도 느낌이 와야 사서에 재미가 있는 거. 여기에서 물리가 안 나면은 사서를 또 읽어도 재미가 없고, 또 그 읽는 법도 모르고. 그래서 우리 이 서당에서는 그 어떻게 읽고 그 다음에 상구를 해서 물리가 나는가를 이 천자문에서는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그게. 자, 그 다음에 한번 봅시다. 자, 먼저 제가 아까 첫 시간에 얘기했죠. 먼저 글자 읽기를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글자 읽기. 글자 읽기를 먼저 해야 된다 얘기했습니다. 글자 읽기. 자, 글자 읽기를 먼저 해야 된다. 제일 먼저 글자 읽기를 해야 된다. 글자 읽기. 그 다음에 음읽기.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음읽기를 할 거다. 이렇게 해서 계속 가겠습니다. 먼저 글자 읽기를 하겠습니다. 자, 글자 읽기는 이게 하늘천이죠? 뭐 다 아는 거고. 그 다음에 땅지, 거무련, 그 다음에 누를항, 누를땅. 자, 여기서 자, 먼저 글자 읽기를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천 따지 거무련 노루왕 지부집주 넓을헌 거칠왕 날일 달월 찰령기울주 별진잘수 볼일열 베풀장 자라놀래 더울서 가왕 가을 추거둘수 겨울동 감출장 윤달윤 나물려 이를 성해세 법칙률 법칙여 고를 조변양 구름은 오를 등 이를 집이요 쓸러 맺을결 대로의 서래상.
그다음에요. 자, 세금 날생 골려물수 구수록 날철 매번내강 갈검 이름오 글거직골 구술주 일컬을 칭 밤야빛광 과일과 법의진 노얀니 번내 나물채 무거울 중 겨자개 생강강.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천자문은 계속 읽어져요. 이게 글자 읽기고요. 그 다음에 음읽기를 가겠습니다. 음읽기. 천지현황하고, 이게 음읽기입니다. 그죠? 음읽기. 천지현황하고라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자, 천지현황하고 우주홍왕이라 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라. 그 다음에 일월영측하고 하고 진숭열장이라. 그 다음에 진숭열장이라 딱 토가 여기서 딱 이라 떨어져야 됩니다. 한내서왕하고 서왕하고 주수동장이라 이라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윤여성세하고 율려조양이라 이라. 그 다음에 운등치유하고 하고요. 노결위상이랑. 자, 그 다음에 금생여수하고 여수하고 하고요 하고 복출곤강이라. 그 다음에 거모거골이요 거모거골이요 이호입니다. 이호. 거모거골은 주칭야광이라. 그 다음 과진인해하고 과진인해하고 체중개강이라. 자, 여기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오늘 제가 지난 시간에도 분명히 얘기했어요. 한학은 우리가 글자 읽기하고 음읽기를 계속 반복을 해서 성독을 해서 이게 상구가 안 되면은 알 수가 없어요. 뜻을 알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한학을 하고자 하는 뭐 대학생들 또는 뭐 일반인들, 그 다음에 뭐 한학에 관심 있는 분들이 한학을 하다가 안 되는 이유가 있다가 안 되는 이유가. 왜? 읽질 않아. 읽고 나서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거를 오늘 얘기하는 거예요. 이 토가 딱딱 떨어져야 돼. 이게 뭐뭐하고 뭐뭐이단 말이야. 뭐뭐하고 뭐뭐라, 이렇게 뭐뭐하고 뭐뭐라, 뭐뭐는 뭐뭐시다, 이렇게 정확하게 토가 딱딱 떨어져서 읽어나가야 뜻이 자동으로 오는 거예요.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이 한학에 관심 있는 분들도 조금 하다가 말고 작심삼일이 되는 거야. 그러고 어지간한 분들은 또 읽다가 이게 안 되기 때문에 그 다음 한학을 해설이 안 되는 거예요. 해석이 안 되다 보면 어렵잖아요. 어려워. 그러니까 조선시대 그렇게 500년 동안 선비들도 여기에 물리가 나려고 어마어마하게 했잖아요. 그래서 천자문에서 물리가 나야 1차 물리가 나고 그 다음에 사서로 올라가서 맹자라든가 우리가 이런 거를 완독히 익숙하게 읽어서 거기서 물리가 완벽해 놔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선비가 된다고. 그런데 오늘날은 더더욱 우리가 이런 교육을 접하기가 거의 없잖아요. 그런데 물리가 나겠어요? 안 된단 말이에요. 심지어는 이런 물리가 나지 않으면, 한학의 물리가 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역사학자들, 지금 인터넷 많이 나오고 강의 뭐 하는데 그거 다 남이 번역해 놓은 것만 하는 거야. 실제 그 원전을 읽어서, 역사학자들이 원전을 읽어서 그 역사를 강의하는 사람 나 보지 못했어요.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그러니까 한학은 이게 공부하면 할수록 엄청 보배로운 학문이라는 거예요. 왜? 역사도 알게 되고 문학도 알게 되고 철학도 알게 되잖아요. 성리학도 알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한학을 공부하게 되면 우리가 문과, 그죠? 문과 역사와 문과 문사철, 문사, 문과, 그 다음에 역사와 철학을 능통하게 할 수가 있는 거야. 이 한학을. 여기서 물리가 난다면. 그러니까 얘기하잖아 내가. 심지어는 역사학자들도 그 얼마나 역사책이 옛날에 좋은 게 많아. 임진왜란, 예를 들어서 임진왜란. 그 원전이 있는데 이순신, 그 다음에 유성룡이가 쓴 징비록이 있단 말이야. 그거를 읽어서 그 안에 있는 내용을 샅샅이 뒤져봐야 이 임진왜란에 대해서 어디 가서 강의한다든가, 그 다음에 이순신이 뭐 했는가, 원균이 뭐 했는가, 또 일본은 우리한테 어떻게 와서 어떻게 철수했는가, 구체적으로 안 다음에 역사가 강의가 돼야지. 남이 번역해 놓은 것 같다 그냥 앵무새처럼 계속 한다고 해서 이렇게 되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역사학자들이 거의 실패하는 게 그거라. 어? 아니 식상해. 그냥 남이 하는 얘기 똑같이. 어? 그래서 우리는 이 천자문 지금 첫날 공부할 때 우리가 철저히 배워야 되는 거야. 그 내가 이거를 저도 한학을 계속 하면서 내가 어느 땐가는 내가 한학에 물리가 나는 근본적인 내가 강의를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왔는데 이제 내가 지금 온 거야. 그래서 이 강의를 듣는 분들은 이제 뭔가는 느낌이 올 거라고. 자, 한번 가보겠어요. 자, 먼저 한번 여기서 끝까지 글자 읽기 한번 가고 음 읽기 한 바퀴 돌겠습니다. 자, 글자 읽기. 하늘천 따지 거물현 누루왕 지부집주 널부렁 거칠왕 날일 달월 찰령기울주 별진잘수 벌일열 베풀장 차란올레 더욱 썩하왕 가을 추거둘수 겨울동 감출장 윤달년 나물여일 성해세 법칙률 법칙여 고를조 변양 구름은 오를 등 이를 집이요 이슬로 맺을결 대로의 설예상 세금 날생 고려물수 구수렁 날출 매곤 매강 구슬칼검 이름호 글꺼 집골 구슬주 일컬을 칭 밤야빛광 과일과 구보배진 오얀이 번내 나물채 무거울 중 겨자개 생강강. 자, 지금 음읽기 한 바퀴 됐어요. 자, 이제 글자 읽기 한 바퀴 됐으니까 음읽기 하겠습니다. 천지현왕하고 우주홍왕이라 일월영측하고 진숭열장이라 한내서왕하고 주수동장이라 윤여성세하고 율려조양이라 운등치후하고 노결의상이라 금생여수하고 옥출곤강이라. 거모거골은 주칭야광이라. 그 과진인애하고 재중계광이라. 거모 거골이고 이거예요. 거몰 거골이고 이거 주칭야광이라. 자 이렇게 음읽기 글자읽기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계속해서 20번, 30번을 계속 읽는 거야. 전자늘 전 따지 거무 현누르황 치부집주 널불홍거칠왕 날일 달을 찰령기울주 별진잘수 벌일열 베풀장. 그 다음 세금 날생 골려물수 과일과 보배진 오얀니 번내 나물채 무거울중 겨자게 생강강. 자, 이렇게 글자 읽기를 또 한 바퀴 돌았죠. 그러면 요번엔 또 이제 음읽기로 갑니다. 천지현왕하고 우주홍왕이라. 일월영측하고 진숭열장이라. 한내서왕하고 추수동장이라. 금생여수하고 옥출곤강이라. 과진인애하고 재중계강이라. 이렇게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가 글자 읽기를 읽고 나면 또한 음읽기를 또 한 바퀴 돌고, 또 글자 읽기 한 바퀴 돌고 나서 음읽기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음읽기 읽을 때는 매번 항상 생각해야 돼. 이 토를 뭐뭐하고 뭐뭐이라 말이야. 뭐뭐하고 뭐뭐이라. 그죠? 뭐뭐하고 이고도 있어요. 그죠? 이고. 뭐뭐하고 뭐뭐이라. 이거를 계속 소리내서 읽는 이유가 있다고. 이게 되지 않으면은 우리가 한문의 원전은 절대 여러분 뜻에 풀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문의 능력이 없는 거예요. 문의 능력. 문의 능력. 문을 이해한 능력이 부족하다고. 그러니까 내가 이 한학을 이렇게 강의를 하게 된 이유는 한문 선생님들을 내가 많이 만나봤어요. 대학 교수님들도 내가 부분적으로 만나봤다. 근데 대부분은 이렇게 이런 토를 별로 생각을 안 해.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이게. 그렇잖아요.
이거는 뭐 예를 들어 글자 읽기는 누구든지 알아. 요즘에 이거 뭐 책에 많이 나와 있어, 참고서가. 그러나 이거를 글자 읽기와 음 읽기를 자동적으로 이게 잘 된다면, 성독, 성독 소리내서 읽게 잘 된다면은 뜻은 자연적으로 된단 말이에요. 그죠? 한번 볼까요? 자, 하늘은 우리가 검죠. 하늘은 검고 땅은 누렇고 하고, 그죠? 그 다음에 우주가 넓고 거칠다는 건 넓다는 거거든. 우주는 넓고 매우 넓다. 딱 끊어지잖아, 이라. 그지? 그 다음에 해와 달은 찼다가도 기울고 하고죠? 이게 없으면 어떻게 돼? 그냥 단어만 얘기하게 해와 달, 영축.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이 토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라고. 그러니까 한문이 왜 물리가 안 난다는 것은 바로 이 토를 이게 붙일 수가 없다는 거야, 토를. 이게 토가 자연적으로 입에서 나오게 해야 돼. 이걸 어떻게 이게 나오게 하느냐는 그 한문을 어디에서 배웠느냐에 따라 다른 거야, 옛날에. 그죠? 어느 지방에 따라 이 토가 다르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옛날에도 시골에서 한 마을에서 훈장님이 이런 게 제대로 물리가 안 나면 어떻게 다른 데 가서 부국전성 책상을 짊어지고 다른 선생님한테 가서 배웠단 말이야. 똑같아 지금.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추위가 가고 더위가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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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이게 없으면 말이 안, 문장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야. 이걸 토라고 그래, 토. 구결토라고 그래. 나중에 제가 또 설명을 드리지만 오늘은 천달이니까 이게 한학의 그 흐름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고요. 가을에는 어떻게 걷어들이고 겨울에는 감춘다. 그죠? 감추지. 그죠? 저장한다는 뜻이야. 저장한다. 그 다음에 윤달윤 나머지 윤달을 나머지를 가지고서 새를 이룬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가 보통 양력 해가 한 바퀴 도는 걸로 계산하면은 30일이야. 30점 얼마가 되고, 그 다음에 달이 한 바퀴 도는 걸로 계산하면 약 29일 얼마가 돼. 그래 두 개가 1년을 따져보니까는 약 1년에 보니까는 13일, 11년에 두 차이가 약 얼마가 나느냐? 예? 보면은 약 1년에 33. 우리가 7이라고, 예, 이게 차이가 나서 이 3년마다 예? 1년에 얼마가 차이 나냐면은 약 11.251 차이나. 1년에 양력과 음력이 11.25.
그럼 이거를 3년을 계산하면 33일이 되겠죠? 그럼 3년마다 한 번씩 윤달을 집어넣어주는 거야, 음력을. 그죠? 그래서 윤달을 집어넣어주는데 이게 보통 19년마다 우리가 윤달을 3번을 집어넣어준단 말이야. 그렇지 않으면 양력과 음력이 맞아 돌아가지가 않아. 그래서 이거를 율려라고 그래. 율려. 윤려. 윤달을 나머지 윤달을 만들어서 해를 하나 이를 완성한다는 뜻이야. 그죠? 그 다음에 율려. 율려라는 건 조양이자 율려. 율려라는 건 우리가 음이 이렇게 내려갔다가, 그죠? 다시 올라가야 안 올라가? 올라가죠? 이렇게 6개. 보통 6개. 옥타브가 그랬잖아요. 12옥타브. 그죠? 그래서 이게 양은 우리가 올라가는 걸 양이라고 내려가는 음이라고 그래. 그래서 율려예요. 그죠? 율려를 율려서 양을 만든다. 근데 왜 여기 음이라고 넣어도 되는데 왜 안 넣느냐 말이에요. 음이라고 넣어도 되는데 여기 운자를 만들기 위해서 양을 집어넣은 거야. 양을. 그러니까 이렇게 이 주흥사라는 사람이 이 어마어마한 공부가 안 돼 있으면은 이런 천자문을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중대학자입니다, 대학자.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워, 천자문 이렇게 어려운 거야. 그래서 조선시대에도 이 천자문에서 물리가 나이가 그렇게 어려운 거야. 그 초학서로서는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겁니다, 지금. 솔직히 여기 대학생들도 있고, 여기 선생님들 계신데, 천자문 정말 완독하신 분 한번 손 들어보시라고. 거의 없어요, 거의. 그 정도로 어렵단 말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금생. 생을 우리가, 자, 이 금은 어디서 나오냐? 여수라는 곳에 나와. 여수라는 것은 우리가 이따 설명했지만 지역 이름이야. 여수가. 여수. 에? 중국의 지역 이름이라. 한위초 연제 한나라 우이 한위조 연제초. 그 다음에 진나라가 있었잖아. 여섯 나라가. 그죠? 그래 한위조 연제초. 초나라 근처에 있는 그 여수를 말하는 거예요. 거기 땅. 그 다음에 옥은 어디서 나오냐? 옥 알죠? 구스로. 옥. 옥. 그 다음 요건 곤강이라는 거 이름 나와. 곤강. 자, 곤강이라는 그 산, 높은 산 이름이에요. 이름. 응? 그 다음에 검, 칼의 이름은 우리가 거궐이다. 그 칼이 이름이 거궐이야. 거궐. 칼의 이름이 거궐이라고. 6개의 큰 칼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름이 거궐이라고. 그 다음에 구슬의 이름은 야광이야. 우리 <laughs> 여러분 잘 아시잖아. 야광. 밤에 햇빛이 없어도 보이게. 그죠? 이거를 야광이라고 하잖아. 그 옛날에 그 당시에는 그 구슬이 반짝반짝 빛나니까 그 자체 이름이 야광이야. 이름이 야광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과일은 우리가 오얏과 번뇌, 이 오얏 사과와 그 당시는 배를 말하는 거야. 사과와 배. 그 다음에 채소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겨자와 생강이야. 그죠? 겨자와 생강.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보시라고. 그죠? 이게 천자문이 어린 아이들이 이게 이해할 수가 있겠냐고. 어? 이게 다 중국의 지금 지역 이름이잖아. 지역 이름이고 그 물건 이름이고, 그죠? 그 땅 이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는 이 천자문은 옛날에 어린 아이들이 배울 때는 한자를 익히려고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글을 익히려고, 글. 그죠? 글을 알아야 사회 나가서 생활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한테 분명히 지금 오늘은 아주 아주 중요한 거를 얘기해요. 어떤 한문 기관에서 이런 거를 정말 배워야 되는데 나도 어렸을 때 그런 거를 정확히 안 가르쳐주고 그냥 무조건 읽으라고 하더라고. 어? 몰랐어, 그 당시에. 그런데 내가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이거를 계속 공부하다 보니까, 아, 우리가 한학에 물리가 나고 한학에 흥미를 가지려면은 중요한 거는 소리 성독을 해서 그 토를 우리가 떼는 법을 알아야 되겠다. 이거를 아는 게 중요하구나 내가 아는 거야. 그래서 오늘 첫 강의에 이거를 어마어마하게 중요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천지현왕하고 우주홍왕이라, 일월영척하고 친숭열장이라, 한내서왕하고 추수동장이라, 윤여성세하고 율려조양이라, 운등치후하고 노결위상이라. 그죠? 자, 하고 하고 일하고 딱 떨어지니까 해석이 쉽죠? 이제 쉽다고. 그동안 여러분이 이런 걸 어떻게 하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거를 우리 서당에서는 지금 2년째 읽고 있다고. 우리 여기 모든 선생님들이 아주 잘하셔요. 지금은. 처음엔 이게 한문을 뭐 맨날 저렇거나 했는데 붓글씨나 써나 이렇게 보신 거지. 이 서당에서는 뭐 붓글씨 가르치지 않냐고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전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그죠? 자, 1년 2년 공부하고서 선생님들이 얼마나 이 가슴이 확 화려한 관통하고 그 다음에 한학에 대해서 이제는 눈을 뜨셨냐고. 이제는 이게 천자문에서 이렇게 1년 읽고 나니까 대학에 올라가서도 글을 읽는데 문제가 없는 거야.
맹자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천자문이 이게 여기서 1년, 2년 사이에 물리가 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한 게 바로 이런 거라. 어? 자, 구름이 올라가면은 뭐예요? 비가 되고, 그죠? 비가 되고 하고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슬이 맺혀서 뭐가 된다? 서리가 된다. 요거 대루자예요, 대루자. 우리가 우이자라는 것은 대루자가 있고 할루자가 있어요. 여기서는 우리가 대루자다. 제가 또 이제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어떻게 천자문은 읽고 해야 되냐를 읽는 법에 대해서 지금 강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자, 그 다음에 자, 구름은 올라가서 비를 이루고, 그 다음에 서리는 맺혀서, 아니 이슬은 맺혀서 서리가 된다. 그죠? 딱딱 떨어지죠? 자, 금은 여수에서 나오고, 그죠? 옥은 곤강에서 나온다. 딱딱 떨어진단 말이야. 얼마나 편해. 그 다음에 칼의 이름은 뭐예요? 거궐이고, 이고라고 했잖아요. 그지? 딱 이 토가 중요하단 말이야. 응? 그 다음에 구슬의 이름은 야광이다. 그죠? 야광이라. 응. 그 다음에 과일의 그 이름은, 과일이 보배로운 것은 뭐냐? 오얏과 번뇌다. 그 다음에 사과와 우리가 배다. 배이고, 그죠? 연속 이어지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채소는 우리가 겨자와 생강을 중요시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네 자씩에서 두 구가 한 문장을 딱딱 떨어지는 거지, 그죠? 천지현황하고 우주홍황이라. 자, 그래서 자, 이렇게 계속 읽다 보면은 이제 천자문의 흐름을 알아. 아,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언제호야까지 이렇게 나가는구나. 어? 그럼 이거를 이제 예, 오늘은 첫날이지만은 이거를 이제 저하고 훈장하고 같이 선생님들이 계속 읽는 거죠. 어? 우리는 화요일 날하고 목요일 날 예, 오후 5시 반부터 시작하니까 어? 계속 읽는 거야. 그죠? 그래서 딱딱 어디 이게 운자는 황이야, 황. 이렇게 황. 두 번째 줄 끝에. 그 다음 장이 운자고. 이 운자를 또 천자문이 주흥사가 이거를 운자를 맞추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또 이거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어? 오늘날은 뭐 시를 지라면 너 야 운떼봐 그러면, 그죠? 운떼보 그런 얘기 하잖아 우리가. 시 너 운떼봐. 어? 학교 그러면 어? 예, 어머니 그러면 니 이렇게 해가지고 끝에 마지막에 붙이는 운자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이거 운자란 말이야. 끝에 마지막 끝날 때. 어? 그 다음에 야 한내서왕하고 추수 동장이라 장자가 운자란 말이야. 어? 이 운자를 어떻게 동원해야 되냐 말이에요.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윤려성세하고 윤려조양이라 양자가 운자란 말이야. 이렇게 두 번째 마지막 딱 떨어지 끝날. 여기도 상자고.
응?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도 강자. 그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여기도 운자가 광이다. 이 운자를 오늘 그 다음에 대강이라. 그러면 오늘날은 우리가 이 한문을 가지고서 시를 짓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